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해요. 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자주 소개했던 앤커의 오디오 브랜드, 바로 사운드코어의 플래그십 모델, 새로운 노이즈 캔슬링 무선 이어폰 리버티 쓰리 프로입니다. 작년에 리버티 투 프로가 출시가 되었고 정말 큰 인기를 받았었지만 사실 지금은 거의 대부분 탑재가 된다는 노이즈 cancelling이 없었기 때문에 아쉬운 부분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리버티 쓰리 프로 모델은 노이즈 cancelling이 탑재가 되면서 전작보다 훨씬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 과연 어떤 특징들이 있고 음질과 통화 품질은 얼마나 괜찮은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키지는 전작과 동일하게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컬러는 purple, gray, white, 블랙 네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블랙을 가지고 왔고요. 패키지 개봉은 마그네틱 방식으로 여는 방식이며 슬라이드 형태로 꺼내면 케이블과 설명서가 들어있었고 가운데에는 다양한 사이즈의 ear tip과 wingtip, 그리고 제품 충전 케이스와 earbud 한 쌍이 있었고요. 확실히 플래그십 모델답게 패키지 구성이나 퀄리티는 매우 좋았습니다. 기본적으로 earbud에는 ear tip이 장착되어 있지 않아서 자신의 귀에 맞는 ear tip을 장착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충전 케이스는 무광으로 되어 있어서 지문은 거의 묻지 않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었지만 유분에는 취약한 편이었고 케이스 상단에는 유광으로 로고 처리, 후면에는 C타입 포트와 페어링 버튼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조약돌처럼 둥근 타입이지만 완전한 원형은 아니고 살짝 타원의 형태로 제작이 되었고 뚜껑을 여는 방식이 아닌 슬라이드 형태로 밀어서 커버를 열고 닫는 방식입니다. 뚜껑으로 된 힌지 형태가 아니라서 이런 식으로 한 손으로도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었고 내부 안쪽은 유광 코팅 처리를 해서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었고요. 이 유광 코팅 처리 부분은 커버를 닫았을 때도 측면 테두리에 그대로 노출되다 보니 디자인적인 완성도는 꽤 좋았습니다. earbud는 커널형 이어폰이며 좌우 방향에 맞게 넣어서 보관할 수 있었는데 자력은 강해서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았고 가운데 쪽 영역이 비어있다 보니 여기에 손을 넣어서 쉽게 꺼낼 수도 있었습니다. Earbud 사이즈는 전작 대비 더 작아졌고 더 가벼워졌는데 실제로 무게를 재보면 earbud 한쪽당 약 칠 그램, earbud를 다 넣고 충전 케이스까지 포함을 하면 약 오십팔 그램이었고요. Earbud 디자인은 더 슬림해지면서 유광 코팅 처리가 되어 있었고 적절하게 섞인 크롬 마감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육안으로 봤을 때 earbud 사이즈 자체가 꽤 커 보이지만 실제로 착용을 했을 때 그렇게 크다는 느낌을 받지 않았고 착용감은 의외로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무선 이어폰 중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편했고 wingtip 때문인지 확실히 타 이어폰보다 훨씬 안정적으로 귀에 장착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장착했을 때 모습도 생각보다 많이 돌출되지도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은 디자인이라고 보면 됩니다. 대신 디자인 스타일 자체는 호불호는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아이펙스 사 등급의 생활방수를 지원하며 터치를 지원하고 전용 앱을 통해서 터치 조작 또한 내 마음대로 변경이 가능했습니다. 또한 한쪽씩 따로 단독 사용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플래그십 모델답게 multi-point, multi pairing 둘 다 지원을 하고 있고 earbud 단독 사용 시간은 에이엔씨 켰을 때 여섯 시간, 에이엔씨 껐을 때는 여덟 시간, 충전 케이스 포함 에이엔씨 켰을 때는 이십사 시간, 에이엔씨 껐을 때는 삼십이 시간이라고 합니다.
고속 충전도 지원을 하고 있어서 십오 분 충전으로 세 시간 사용도 가능하며 당연히 무선 충전까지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그 외 스펙으로도 플래그십 모델이라 상당히 고스펙이 탑재가 되었는데 십 점 육 밀리미터 다이나믹 드라이버와 balanced 아마추어 드라이버가 단일 축에 정렬된 앤커 사운드코어의 독자적인 동축 듀얼 드라이버 기술, 바로 에이씨에이에이 이 점 영이 적용이 되어 훨씬 더 세밀하고 왜곡 없는 사운드를 들을 수 있다고 하며 고음질 코덱인 LDAC 지원, 각 earbud당 세 개의 마이크로 총 여섯 개의 마이크까지 탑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거기에 Hear 아이디 사운드 테스트를 통해서 나에게 맞는 사운드 프로필 생성이 가능했는데 이런 식으로 왼쪽 귀, 오른쪽 귀 각각 주파수 대역대로 소리를 들어보면서 내 청각에 딱 맞게 설정이 가능했습니다. 또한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와 다양한 이큐 preset, 직접 이큐 설정까지 전부 다 가능했고요. 그리고 에이엔씨의 경우에는 원래 기존의 교통수단, 실내, 실외 세 가지만 있었는데 이번에는 한 단계 더 발전해서 Hear 아이디 에이엔씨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즉 외부 소음 수준을 실시간으로 자동 모니터링해서 주변 소음을 차단하는 기능으로 Hear 아이디 에이엔씨를 누르면 적응 모드와 수동 모드를 볼 수 있었고, 적응 모드는 주변 소음에 따라서 자동으로 에이엔씨 강도가 조절되는 모드, 수동 모드는 강, 중, 약 삼 단계로 에이엔씨 강도를 조절한다고 보면 됩니다. 에이엔씨까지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부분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Hear 아이디 사용 시 아래쪽에 바람소리 감소 기능이 활성화되어 이 기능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 그런 음질과 에이엔씨 성능에 대해서 느낀 점을 얘기해보겠습니다. 일단 음질은 전용의 사운드 모드에서 엘덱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 딱 듣자마자 음질은 바로 좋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제가 기존에 경험했던 앤커 무선 이어폰 중에서는 가장 좋게 느껴질 정도, 음질 하나만큼은 앤커 무선 이어폰 중에서는 저는 가장 괜찮다고 생각이 되고, 솔직히 제가 고가의 무선 이어폰이랑 비교도 해보고 계속 들어봤지만 음색적인 취향 부분은 제외를 하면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그거랑 비교를 해도 해상력만큼은 뒤떨어진다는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 특히 저는 시그니처 preset 모드로 들었는데 에어팟 시리즈처럼 완전 플랫한 음색보다는 베이스가 살짝 강조된 음색인데 이게 너무 강조된 느낌은 아니다 보니 이것도 크게 호불호는 없을 것 같았고요. 베이스의 둥둥거림도 느껴지지 않고 보컬도 선명하게 잘 들리면서 공간감, 해상력, 소리의 구분감까지 전체적으로 다 너무 좋았습니다. 아마 음질만큼은 들어보시면 대부분 만족할 거라 생각이 되고 LDAC 코덱 사용 유무에 따라서 음질의 차이는 저는 생각보다 느껴져서 개인적으로 LDAC 사용을 저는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쓰리디 서라운드의 경우 엘덱과 동시에 사용이 불가능했는데 공간감은 증가가 되지만 해상력은 확실히 엘덱보다 조금 떨어지는 편이라 저는 그냥 엘덱이 좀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주변 소리 듣기 모드인 Transparency 모드는 제가 유튜브 영상이나 다른 소리를 다양하게 전부 다 들어봤지만 왜곡되는 느낌 없이 정말 실제 소리랑 거의 동일한 느낌이었습니다. 이건 놀라울 정도로 이질감이 없었습니다.
에이엔씨 성능에 대해서는 제가 가장 놀랬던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번에 전작보다 에이엔씨 성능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당연히 앤커 라이프 피쓰리 뭐 이런 십만 원 아래 가성비 모델보다 훨씬 좋고요. 너무 신기해서 제가 다양한 소음을 동일하게 발생시키고 계속 여러 번 테스트를 했는데 고가의 에어팟 프로랑 소니 더블유에프 천 엑스 마크 포랑 비교를 해봐도 이 정도면 거의 차이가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보통 제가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성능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 제품만큼은 확실히 달랐습니다. 화이트 노이즈나 그런 것도 전혀 없었고요. 통화 품질도 체크를 해봤는데 역시나 테스트를 해보니 통화 품질도 엄청 좋았습니다. 이건 직접 들어보고 판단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지금은 리버티 쓰리 프로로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조용한 환경에서 리버티 쓰리 프로로 녹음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지금은 시끄러운 환경에서 리버티 쓰리 프로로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시끄러운 환경에서 리버티 쓰리 프로로 녹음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앤커 사운드코어의 노이즈 캔슬링 무선 이어폰 리버티 쓰리 프로를 알아봤는데 제가 웬만해서는 대기업 제품보다 괜찮다고 잘 얘기를 안 하지만 이번 제품만큼은 진짜 충분히 동급이라고 느껴질 정도였고 제가 경험한 무선 이어폰 중 이 가격대에서는 아마 단연 최고의 음질과 가장 좋은 노캔 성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살짝 아쉬웠던 부분은 LDAC 모드 전환 시 약 십 초 정도 기다려야 되는 부분인데 어차피 모드를 자주 변경하는 게 아니라면 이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 디자인에 대한 호불호가 없다면 착용감 또한 너무 편했기 때문에 치명적인 단점 또한 느끼지 못했고요. 마지막으로 가격은 현재 십칠만 구천 원에 판매 중이라 완전 극 가성비 제품으로 보기 어렵지만 제품의 퀄리티나 전용 앱을 통한 다양한 기능, 음질과 노캔 성능이 너무 잘 나와서 이 가격대에서는 솔직히 대체 불가 제품이기는 합니다. 암튼 이번 리버티 쓰리 프로 제품은 정말 역대급으로 잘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딱 십만 원대 제품으로 LDAC 지원에 에어팟 프로와 동급 노캔 성능을 원한다면 추천할 만한 제품이고 음질과 노캔 성능 이 두 가지만 보셔도 저는 충분히 가치는 있어 보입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